안녕하세요. 유튜브 넘버원 축구분석 전문 채널 GOAL때리는TV 배팅맨입니다. 자, 지난 축구토토 오십사 회차에서 일 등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십억 정도가 이월이 됐습니다. 이월은 됐는데 이번 주중 경기들을 보고 아, 이것도 또 이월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바로 최근 이변에 이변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 분데스리가가 들어왔기 때문인데, 어쨌든 저의 생각은 어떤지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좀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굉장히 바쁘게 준비를 했는데 분데스리가가 들어온 만큼 이변이 많이 속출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그래서 좀 이월 회차긴 하지만 저는 평소보다는 굉장히 소액으로 구매를 하겠다는 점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축구토토 어플 같은 데 보면 나오는 데이터들에 대해서는 좀 최대한 말을 아끼고 제 생각은 이렇다 정도로만 말씀을 드릴 테니까 좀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골 때리는 가족분들이 내일 밤 최종 구매까지 많은 분석 시간을 좀 가지실 수 있도록 본론만 최대한 빨리 말씀을 드리고 끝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집중해서 들어주시고 시작 전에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아시죠? 좋아요 눌러주시고 처음 오신 분들께서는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축구토토 승무패 오십오 회차 최종 분석 및 최종픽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경기 이프랑크 대 묀헨글라드바흐. 이프랑크는 지난 볼프스부르크와의 원정 경기에서 부상으로 출전하지 못했던 공격수 안드레 실바 선수가 이번 경기에 나올 수 있는지 없는지가 일단 중요한 것으로 보입니다. 가장 많은 골을 기록하고 있는 선수로 지난 경기에 출전을 하지 않으니까 확실히 득점력 면에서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일단 득점에 있어서 안드레 실바 선수의 출전 여부가 굉장히 중요하고, 출전한다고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묀헨글라드바흐와의 상대 전적에서 뒤지고 있는 이프랑크이고, 묀헨글라드바흐는 공격 작업인 면에서 띠랑, 슈틴들, 엠볼로, 플레아 등 골고루 골을 기록할 수 있는 선수 자원들이 많다는 점이 확실히 유리해 보이고, 올 시즌 최다 연속 무승부인 이 연속 무승부를 기록하고 있는 점에서 삼 연속 무승부까지는 어렵다고 생각이 들어서 여덟 경기째 승리가 없는 이프랑크가 묀헨글라드바흐를 상대로 승리할 것 같아 보이진 않아서 저는 이 경기 이프랑크의 단통패 예상합니다. 이 번 경기 울버햄튼 대 첼시. 울버햄튼은 지난 아스톤빌라와의 경기에서 아쉽게 패배를 기록을 했습니다. 확실히 경기력적인 면에서는 주도하는 듯 싶었으나 역시 히메네즈 선수의 부재로 인해서 확실한 마무리를 짓지 못했다는 점이 아쉽고, 무티뉴 선수가 아스톤빌라전에서 퇴장을 당하면서 더더욱 이번 경기가 힘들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공격 작업이 제대로 되지 않을 것으로 보이고, 반면에 첼시는 확실히 공격적인 작업에서 울버햄튼을 압도할 것으로 보이고 기본적으로 수비력 자체가 단단하기 때문에 실점을 하지 않으면서 지속적인 공격을 하면서 결국에는 골을 뽑아내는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지난 에버튼과의 경기에서 일 대 영으로 패배를 하긴 했지만 페널티킥으로 내준 실점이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다면 충분히 첼시가 승리할 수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맞대결 전적 또한 첼시가 확실히 우위를 점하고 있다고 보이고 첼시는 올 시즌 연패를 기록한 적이 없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 가볍게 울, 울버햄튼의 단통패 예상합니다. 삼 번 경기 헤르타 베를린 대 마인츠 공오. 일단 이 경기 기본적으로 이번 시즌 성적을 보면 헤르타 베를린이 굉장히 유리해 보이는 경기입니다. 쿠냐와 피옹텍의 공격 라인은 확실히 무섭다고 보이긴 하지만 수비 라인 자체도 같이 올라가는 형태이기 때문에 마인츠 공오처럼 수비 라인을 내린 상태에서 뻥축구로 인한 역습 한방을 노리는, 노리는 팀에게 한방 얻어맞을 수도 있는 전술이라고 보입니다. 마인츠도 공격에 마테타 선수가 꾸준히 활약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헤르타 베를린이 점유율은 높은 상태로 경기를 운영하겠지만 실리적인 상황들은 마인츠가 가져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맞대결 전적도 보게 되면 오히려 마인츠가 앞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저는 그래서 이 경기 기본 전적에 있어서는 헤르타 베를린이 앞서고 있지만 상대 전적이나 이번 시즌 홈에서 헤르타 베를린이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으로 볼 때 저는 이 경기 헤르타 베를린의 단통 무승부 예상합니다. 사 번 경기 브레멘 대 도르트문트. 일단 도르트문트는 지난 슈투트가르트 홈에서 슈투트가르트의 홈에서 일 대 오로 복날에 개잡듯 두드려 맞고 파브르 감독이 경질이 됐습니다. 그리고 에딘 테르치치 코치를 감독 대행으로 임명을 했죠. 일반적으로 감독이 잘리게 되면 그 다음 경기에서 승리를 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는데 일단 기본적인 팀 몸집 차이가 너무나도 큰 경기죠. 도르트문트의 홀란드와 토르강 아자르가 부상에서 복귀하지는 못하지만 아무래도 로이스나 산초 같은 선수들이 있고 감독을 자른 충격, 충격요법으로 아마 열심히 뛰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혹시나 이런 도르트문트의 어수, 어수선한 상황을 틈을 타서 브레멘이 승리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었을 거예요. 축구를 졸라 못하면 몸이라도 건강해야 된다라는 명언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지금 브레멘이 최근 리그 여덟 경기에서 승리가 없는 졸라 못하는 상황인데 주요 공격 자원들인 젤케, 라시차, 필크루그 선수가 부상으로 경기에 출전이 불투명합니다. 그렇다면 이 경기는 감독 경질 효과와 더불어 기본적인 강팀 도르트문트가 가볍게 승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경기 브레멘의 단통패 예상합니다.
오 번 경기 슈투트가르트 대 우니온 베를린. 이 경기는 일단 슈투트가르트의 경우 도르트문트 원정에서 강팀을 상대로 대승을 거뒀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자신감이 차오른 상태라고 보이고, 지난 도르트문트와의 겨-, 경기에서 부상으로 빠져있던 곤잘레스 선수가 복귀를 하면서 바로 득점을 터뜨려줬고, 와망기투카, 쿨리발리 같은 공격 자원들이 골을 기록을 해주면서 기세가 상당히 올랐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홈에서 하는 경기고 상대팀은 우니온 베를린으로 지난 바이에른, 바이에른 뮌헨과의 홈 경기에서 일 대 일 무승부를 기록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지만 이번 슈투트가르트 원정에서 에이스인 막스 크루제 선수가 부상으로 출전이 불가해 보이고 안드리치 선수가 퇴장 징계로 인해 출전이 불가하다는 점은 확실히 슈투트가르트가 공격 작업을 펼치기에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맞대결 전적에서 일 승 삼 무로 근소하게 슈투트가르트가 앞서고 있고 도르트문트를 상대로 대승을 거두고 온 자신감, 그리고 우니온 베를린 에이스들의 부상으로 인한 출전 불가를 종합해 볼 때 저는 이 경기 슈투트가르트의 단통승 예상합니다. 육 번 경기 샬케 대 프라이부르크. 샬케는 뭐 리그에서 승리가 없습니다. 도대체 몇 경기째 승리가 없는지도 모르겠는데 재수도 더럽게 없는 팀인 것 같습니다. 지난 아우크스부르크와의 경기에서 상대팀의 니더레이더 선수가 퇴장을 당하고 이 대 일로 진짜 오랜만에 첫 승을 거두나 싶더니 한 명이 부족한 아우크스부르크에게 종료 직전 로즈타임 때 골을 먹히면서 무승부를 기록을 했습니다. 또한 지금 샬케는 승리가 없는 것도 문제긴 한데 똥도 약에 쓰려면 없다고 그나마 있는 공격 자원들 쿠투추, 파시엔시아, 마크우스 선수가 부상으로 출전이 불가합니다. 상대적으로 그에 비해 프라이부르크는 샬케와 뭐 별다를 바 없는 경기를 이어오다가 최근 아우크스부르크와의 경기에서 무승부로 삼 연패를 끊어내면서 묀헨글라드바흐와 무승부, 그리고 지난 경기 아르미니아와의 경기에서 우리나라의 정우영 선수가 멋진 칩샷을 성공시키면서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기록을 했습니다. 상당히 좋은 분위기, 상승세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또한 딱히 주전 자원들의 부상도 없기 때문에 샬케와의 경기에서 패배를 할 것 같아 보이지 않고 리그 꼴찌인 샬케를 잡아내기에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 샬케 공사의 단통패 예상합니다. 칠 번 경기 아스날 대 사우스햄튼. 야, 아스날 요, 참 요새 개판인 것 같습니다. 아르테타 감독님 얼굴이 점점 창백해지, 창백해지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 지난 번리와의 경기에서 영 대 일로 패배를 기록을 했습니다. 아, 진짜 번리한테 질 거라고는 정말 생각도 못했는데 기본적으로 그라니트 자카 선수의 퇴장이 변수에 크게 작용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옐로 카드를 받았는데 브이에이아르 과정에서 자카 선수가 번리 선수의 멱살을 잡은 게 들통이 나면서 다이렉트 퇴장을 받았죠. 그런 안 좋은 분위기 속에서 요새 오바메양 선수가 골을 못 넣어서 그런지 상대팀 세트피스 상황에서 올라온 공을 멋지게 아스날 골대로 헤딩슛을 넣어줬습니다.
근데 솔직히 오바메양 선수의 수세미 헤어스타일만 아니었어도 공이 안 닿았을 것 같은데 머리 좀 깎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쨌든 상대팀은 최근에 물이 오른 사우스햄튼이죠. 지난 셰필드와의 경기에서 삼 대 영 대승을 거두면서 일반적으로 많은 골을 내주지 않는 셰필드를 상대로 삼 득점이나 했다는 건 확실히 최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체아담스, 암스트롱, 레드먼드 이렇게 다양한 선수들이 득점을 했다는 것 또한 좋아 보입니다. 최근 경기를 본다면 이 경기 사우스햄튼이 아스날을 잡는 게 보이지만 기본적인 맞대결 전적에서 아스날이 더 앞서고 있고, 이번 경기에서 징계로 출전이 불가했던 페페 선수가 복귀를 하게 됩니다. 측면 공격 루트를 주로 사용하는 아스날의 경우 페페 복귀는 확실히 공격적인 면에서 활기를 되찾아줄 것으로 보이고, 아스날의 홈경기라는 점, 홈에서 사우스햄튼을 상대로 패배한 적이 없기 때문에 이런 아르테타 경질설이 나오고 있는 시점에 다시 한번 승리를 거두면서 살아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서 이 경기 아스날의 단통승 예상합니다. 가면이 계속 내려가네요. 왜 자꾸 내려가지? 자, 팔 번 경기 레스터시티 대 에버튼. 레스터시티는 지난 브라이턴과의 경기에서 삼 대 영 대승을 거뒀습니다. 메디슨 선수가 멀티골을 기록을 하면서 완벽하게 살아난 경기라고 보여졌고, 역시 바디 선수가 한 골을 또 기록을 했습니다. 에버튼과의 경기를 앞두고 메디슨 선수가 살아난 건 굉장히 좋은 모습이라고 생각이 들고, 에버튼은 하메스 로드리게스 선수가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첼시를 상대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경기 초반 페널티킥을 성공시키고 그 뒤 경기가 끝날 때까지 무실점으로 막아냈다는 점으로 볼 때 수비적인 측면은 괜찮았다고 봤습니다. 어쨌든 저는 이 경기 키포인트는 에버튼의 하메스 로드리게스 선수라고 보는데, 이 경기에서 그 선수가 없다면 공격 작업에서 풀어내기 굉장히 힘들 것으로 보이고, 첼시와의 경기에서 여실히 그 공격적인 문제점이 드러났다고 보입니다. 저는 그래서 메디슨이 살아난 레스터시티가 에버튼을 상대로 유리한 경기를 펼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저는 레스터시티의 승과 무 투픽 예상합니다. 구 번 경기 호펜하임 대 라이프치히. 저는 이 경기 십 번 경기와 함께 묶어서 생각을 해보고 싶습니다. 저는 이 뻔히 보이는 결과, 뻔히 결과가 보이는 두 경기 중에 한 경기는 무조건 부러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일단 호펜하임 경기는 라이프치히에 패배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맞대결 전적에서 호펜하임이 라이프치히에 많이 뒤지고 있고, 최근 레버쿠젠 원정 경기에서 사 대 일로 대패를 하면서 기세가 좀 꺾인 상태라고 보입니다. 또한 주전 수비수 포시 선수와 주전 미드필더 그릴리치 선수의 퇴장으로 인해 출전이 불가하다는 점으로 볼 때 전력 손실도 크다고 보여요. 하지만 상대팀 라이프치히의 경우 주전 자원들은 모두 출전이 가능한 것으로 보이고, 호펜하임은 주전 공격수 크라마니치 선수가 고립이 된다면 주 득점 루트가 차단된다고 보이지만, 라이프치히의 경우 포스베리, 폴센, 자비처 같은 골을 넣을 수 있는 자원들이 골고루 있기 때문에 저는 일단 이 경기 구 번 경기는 호펜하임의 단통패 예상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십 번 경기 쾰른 대 레버쿠젠. 쾰른이 지금 도르트문트를 상대로 원정에서 일 대 이 승리를 거두고 홈에서 볼프스부르크와 이 대 이 무승부, 그리고 지난 마인츠 원정에서 영 대 일 승리를 거두면서 세 경기째 패배가 없습니다. 굉장히 흐름을 탄 상태라고 보이지만 상대팀 레버쿠젠은 뭐 두말할 필요 없이 이번 시즌 패배 자체가 없어요. 너무나도 강팀이라고 보이는데 문제는 최근 상대 전적을 보면 쾰른 원정에서 두 번이나 패배를 레버쿠젠이 기록을 했다는 점, 쾰른 원정만 가면 힘을 못 쓴다는 기록이 있고 배당적인 측면으로도 호펜하임 대 라이프치히의 무승부 배당이 어떻게 쾰른과 레버쿠젠의 무승부 배당보다 높은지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저는 그래서 구 번과 십 번에서 이변이 일어날 것으로 보고 저는, 저는 십 번 경기 쾰른 대 레버쿠젠 경기를 의심을 해서 저는 쾰른의 승무패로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번 경기 아르미니 대 아우크스부르크. 자, 이 경기 말씀드리기 전에 한 가지 물어볼 게 있습니다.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아르미니나 아우크스부르크 팬이다 하시는 분 계신가요? 막 아르미니나 아우크스부르크 응원가 막 따라 부르면서 경기할 때 막 응원하고 그러신 분들 없죠? 자, 그럼 다시 말씀을 드리자면 이건 뭐 쓰레기 대 쓰레기라고 볼 수 있는 경기입니다. 양팀 모두 최근 여덟 경기 전적을 보면 양팀 모두 마인츠를 상대로 아르미니 일 승, 아우크스부르크도 마인츠 상대로 일 승을 제외하고 승리가 없어요. 또한 맞대결 전적도 너무나도 오래전 맞대결 전적이기 때문에 의미가 없어 보이고 기본적인 네임밸류나 이런 걸로 볼 때는 아우크스부르크의 승이 맞지만 수비의 이아고 선수의 부상, 공격의 니더레이더, 안드레안 같은 선수들의 출전 불가로 볼 때 전력 손실이 있다고 보이고 아르미니는 그나마 홈에서 경기력이 조금은 잘 풀리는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강등권 탈출을 위해서 개처럼 뛰어야 되는 경기로 보입니다. 저는 그래서 이 경기 기본적인 전력면에서는 아우크스부르크가 우위라고 생각이 들지만 아르미니가 홈에서 쉽게 패배할 것 같아 보이진 않아서 저는 이 경기 아르미니의 단통 무승부 예상합니다. 십이 번 경기 풀럼 대 브라이턴. 풀럼은 지난 리버풀과의 경기에서 예상 외의 결과인 일 대 일 무승부를 기록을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경기를 보는 내내 리버풀의 수비 라인이 너무 높다라는 생각을 했고 공격 시에 공을 뺏기자마자 역습 상황이 생기면 리버풀의 뒷공간이 너무 넓다라고 느꼈습니다. 어쨌든 보비 레이드 선수의 골로 승리하나 싶었으나 역시 경기 막판 페널티킥을 내주면서 일 대 일 무승부를 기록을 했죠. 하지만 상대팀 브라이턴의 경우에는 수비 라인을 그렇게 높게 올리는 팀이 아니고 지난 레스터시티와의 경기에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펼쳤음에도 불구하고 레스터시티가 너무 잘했다라고 보입니다. 특히 측면을 허물고 안쪽으로 밀어넣어주는 레스터시티의 패스가 자주 들어가는 모습이었는데 풀럼은 이런 스타일의 축구를 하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브라이턴이 경기를 리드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맞대결 전적에서 풀럼이 이 연속 홈에서 브라이턴을 상대로 승리를 거두고 있는데 그때의 브라이턴 전술과 지금 올해 이번 시즌 브라이턴의 전술은 차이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 더 이상 고민 없이 풀럼, 풀럼의 단통패 예상합니다. 십삼 번 경기 리버풀 대 토트넘. 자, 이 경기 빅매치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러면서도 지난 리버풀이 풀럼과의 경기에서 보여준 모습을 본다면 저는 이 경기 역배당이지만 토트넘의 승리가 보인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기본적으로 수비 라인을 굉장히 끌어올리면서 공격을 나가는 리버풀인데 중간 차단된 이후에 바로 수비 뒷공간으로 찔러주는 패스가 들어갈 때 수비가 잘 정렬이 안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풀럼과의 경기에서도 실점 장면을 보시면 그런 상황이었죠. 자, 그렇다면 토트넘을 생각해 볼 때 상대팀의 수비 뒷공간이 열렸을 때 그런 상황을 가장 잘 공략할 수 있는 팀이 토트넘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손흥민 선수가 사우스햄튼과의 경기에서 네 골을 기록했을 때를 생각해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것 같, 같습니다. 상대팀 수비 라인을 끌어올렸을 때 그 뒷공간으로 찔러주는 패스들이 굉장히 잘 들어가는 토트넘이고, 그 패스들을 잘 받아주고 있는 잘 받아주고 공격 포인트로 잘 연결 지어주고 있는 게 손흥민 선수이기 때문에 지난 풀럼과의 경기처럼 경기 운영을 했다간 리버풀이 홈에서 개박살이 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또한 이렇다 할 주전 선수들의 부상이 없는 토트넘이 현재 부상병동인 리버풀을 상대로 승리하기엔 이번 기회가 딱이지 않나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 경기 리버풀의 단통패 예상하고, 그래도 리버풀인데 설마 하시는 분들은 무승부보다는 리버풀의 승 바치시길 바라겠습니다. 십사 번 경기 웨스트햄 대 크리스탈. 웨스트햄은 지난 리즈와의 원정 경기에서 일 대 이 승리를 거뒀습니다. 토마스 수첵 선수가 두 경기 연속으로 골을 터뜨려주면서 좋은 폼을 유지하고 있죠. 공격의 안토니오 선수는 부상으로 출전이 불가하고 주전 수비인 마시아코 선수 또한 부상으로 출전이 불가해 보입니다. 상대팀 크리스타, 크리스탈 팰리스의 경우 주전 자원들이 부상으로 인한 전력 누수는 없어 보이고, 지난 토트넘과의 경기에서 골키퍼 과이타 선수의 미친 선방들에 힘입어 일 대 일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크리스탈 같은 경우 굉장히 단순한 공격 루트를 보여주고 있는데 자하 선수가 측면에서 잘 풀어주고 있는 것으로 보여요. 최근 경기력을 보면 웨스트햄의 승리가 맞다고 보이지만 최근 두 경기째 보웬과 알레 이 공격 자원들의 골이 없는 모습을 볼 때 크리스탈이 충분히 막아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웨스트햄 또한 크리스탈의 단순한 공격 루트에 대한 방어를 잘 할 것으로 보여서 저는 이 경기 웨스트햄의 단통 무승부 예상합니다. 자, 이렇게 축구토토 승무패 오십오 회차 최종 분석 및 최종 픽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그대로 따라가시면 안 되고 본인의 생각에 틀을 세우시고 제 영상에서 괜찮다 생각하시는 픽을 가져가셔서 가지를 치시는 게 좋은 방법이, 좋은 방법이에요. 오늘 최종적으로 육천 원짜리 최종 픽을 공유 드렸는데 제가 앞에서 말씀을 드렸죠. 저는 실제 제가 구매하는 최종 픽만 영상에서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에 이월인 십억이 이월 됐는데도 불구하고 소액으로 구매하냐고 물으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기본적으로 주중에 승무패에 들어오는 경기들이 이변이 너무나도 속출하고 있고, 특히 분데스리가의 경우 요새 미친 경기 결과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많은 금액을 안 가져가는 게 골 때리는 가족분들도 소액으로 즐긴다 생각하시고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드린 최종 픽 멤버십 분들께는 이미지로 커뮤니티에 게시드리도록 하겠고, 저는 그럼 다음 회차 분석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